지난 한 달 이상 카타르 월드컵 때문에 에, 많은 이들이 밤 늦게까지 티비 화면을 떠나지 못했습니다. 우리 우리나라 축구팀이 포르투갈에 이 대 일로 역전승을 하고 어, 십육 강 진출을 했을 때 현장의 선수들도 그렇고 우리나라의 곳곳에 온 국민들이 펄쩍펄쩍 뛰면서 기뻐들 했습니다. 모로코가 스페인을 승부차기로 이기고 팔 강에 진출했을 때 모로코의 그 국민들만이 아니라 전 아프리카 또 이슬람 국가, 이슬람권 국가에서 모두 난리 법석이 났습니다. 결승전에서 아르헨티나가 프랑스에 역시 승부차기로 이겼을 때 아르헨티나 전체가 흥분의 도가니에 휩싸이면서 온 국민이, 국민이 그야말로 구르고 뛰고 끌어안고 입맞추고 난리 법석이 났었습니다. 아르헨티나가 근래 경기 불황과 여러 가지 안 좋은 일로 국민들이 아주 깊은 고통과 좌절에 시달리고 있었는데 메시 선수의 활약으로 그 모든 나쁜 기억들이 아주 깡그리 날아갔다고 외치고 있었습니다. 아르헨티나 국민들의 이 기쁨은 한동안 이어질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게임은 끝났고 조금 시간이 흐르고 흥분이 가라앉으면 모두 축구에서 엄혹한 현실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루카 복음사가는 마리아와 엘리사벳 두 여인의 만남을 그리면서 일시적인 흥분에서 나오는 기쁨이 아닌 영혼의 밑바닥에서 솟아나는 무언가 차원이 다른 진실한 기쁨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오늘 루카 복음에서 뛰놀다, 복되다 하는 말을 반복하면서 기쁨이 넘치는 분위기를 우리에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말을 들을 때 그의 태 안에 아기가 뛰놀았다. 뛰놀았다. 여기서 뛰놀았다는 말은 너무 기뻐서 펄쩍펄쩍 뛴다는 그런 의미의 단어입니다. 엘리사벳은 멀리서 찾아온 마리아를 만나고 성령으로 가득 차 큰 소리로 외쳤다고 합니다. 그냥 외친 것이 아니라 큰 소리로 외쳤다고 합니다. 태아는 어머니 뱃속에서 펄쩍펄쩍 뛰며 기뻐하고 있고 어머니 엘리사벳은 하느님의 영을 받아서 큰 소리로 외치면서 기뻐하고 있으니 이는 보통 우리 인간들의 어떤 인간적인 감정적인 기쁨이 아닙니다. 그런데 왜 엘리사벳은 그냥 당신은 사람들 가운데서 가장 복되시며 라고 하지 않고 당신은 여인들 가운데서 가장 복되시며 라고 하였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통적으로 이스라엘에서 하느님의 축복과 선택은 남자들에게 주어졌습니다. 아브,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세, 여호수아, 다윗으로 이어집니다. 근데 루카 복음사가는 여기서 하느님께서 새로운 새 시대의 축복의 대상을 남자가 아니라 한 여자로, 여인으로 잡으셨음을 특별히 루카는 강조하고 싶은 것 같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여자는 사회적으로 가장 낮은 신분이었습니다. 남편을 잃고 자식마저 잃으면 아무데도 기댈 데가 없어 끼니를 걱정해야 하는 불쌍한 몸이었습니다. 그래서 성서에서는 자주 과부를 불쌍히 여기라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여성들은 어릴 적부터 율법 교육을 받지 못하고 성전에서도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고 뒤편에 자리 잡아야 했습니다. 또 결혼해도 남편이 아내가 싫어져서 이혼장을 써서 내보내면 아무 말도 못하고 쫓겨나야 했습니다.
근데 이제 하느님께서는 그 오랜 세기 동안 세상에서 항상 천대받고 차별당하던 여인들 가운데 보잘것없는 시골 처녀 마리아를 새 시대의 축복의 대상으로 삼으셨습니다. 세상이 차별하고 소외시키고 억압하던 가장 가련하고 불쌍한 작은 여성들 중에 하나를 축복하시고 세상을 구원하실 메시아의 어머니로 삼아주셨다는 것은 참으로 오랜 인류 역사의 어두움이 걷히고 찬란한 빛이 비치기 시작하는 정말 기쁜 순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 사회에서도 오랜 세월을 두고 여성들이 차별과 억압과 폭행의 대상이 되어서 슬픔과 고통의 눈물을 흘려왔습니다. 최근까지도 우리 사회 각 분야에서, 공직에서, 회사에서, 군대에서 많은 여성들이 윗사람에게 지속적인 억압과 폭행을 당하다 아무도 도와주지 않고 귀를 기울여주지 않아서 스스로 목숨을 끊음으로써 우리 사회 전체의 편견과 불공정을 고발했습니다. 가장 법이 엄격하게 존중되고 실, 실천되어야 할 사법기관, 검찰에서도 똑같은 일이 계속 일어났었습니다. 검찰은 철저한 상명하복의 조직이고 조직에 대한 무조건적, 무조건적인 충성과 의리를, 의리를 앞세우고 법 규범보다는 조직과 구성원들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남자들의 패거리 문화가 지배해왔습니다. 정의와 법을 최고의 기준으로 삼아야 할 기관이 그보다는 조직의 단합과 일체감을 절대화하면서 선후배들이 서로 밀어주고 당겨주는 조직 문화를 통해서 금권과 불의와 공조하고 타협하는 행태를 고발하고 여기에 문제 제기를 한 사람들은 극소수의 여성 검사들이었으면 참으로 의미심장한 일입니다.
장례식장에서 법무장관을 수행하고 온 법무부 정책기획단장 안태근 검사에게 강제추행을 당했다고 고발한 서지현 검사, 강원랜드 채용 비리 사건에서 검찰 윗선의 수사 종결 압력을 폭로했던 안미현 검사, 내가 검찰을 떠난 이유라는 책을 쓰고 검찰을 나온 이연주 검사, 검찰 내부 비리에 대해 지속적으로 용감히 발언하고 저항한 임은정 검사, 이런 사람들입니다. 검찰 전체 수천 명 검찰 가운데 아주 극소수의 여성 검사들이지만 이들이 거대한 검, 검찰 조직의 불의에 대해서 안으로부터 용감히 균열을 내고 있습니다. 이들은 세상의 거악을 무너뜨리기 위해 하느님이 선택하시고 활용하시는 그런 여인들입니다. 이 여인들이 어두운 오늘의 세상에 우리에게 참 기쁨을 맛보게 합니다.